네, 오늘의 행복입니다. 행복해지는 방법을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. 맛있는 거 먹고 친한 사람들과 수다 떨고 여행을 가고 이런 것들은 사실 우리 안에 거부감은 없습니다. 그런데 약간 윤리적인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, 예를 들면 타인을 도와라, 기부를 해라, 이런 이야기를 듣게 되면 내가 아직 내 상황이 좋지 않은데 그러면 이런 상태에서 남을 돕는다라는 게 자발성도 없고 진정성도 없기 때문에 내 자신이 오히려 그것 때문에 행복감을 못 느끼는 것 같다라는, 이제 사실 행복은 본질 자체가 자유로운 건데 거기에 어떤 의무감을 띠고 있는 가이드라인을 준다라는 것 자체가 이런 딜레마를 좀 빠뜨리게 하는 것 같아요. 매우 조심스럽긴 하지만 다음과 같은 의견을 드립니다. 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첫 번째, 의무적으로 자기가 원하지 않았지만 자기 자산, 소유물을 남에게 베풀도록 했을 때 그 상황에서조차 뇌는 쾌감을 느끼더라. 그러니까 자발성이 100% 보장되어야만 그때 비로소 내가 도울 준비가 돼 있다라는 생각은 어쩌면 우리가 너무 완벽주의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일 수도 있다. 두 번째는 내 재산이 충분하지가 않다. 근데 어떻게 도울 수 있겠느냐. 그 이야기는 사실 액수가 중요하다는 생각을 우리가 하는 겁니다. 그런데 한 연구에서 사람들에게 돈을 좀 나누어 줬어요. 어떤 사람들에게는 5달러를 주고 어떤 사람들에게는 20달러를 주고 이 돈을 자기가 아닌 타인들을 위해서 쓰라고 했습니다. 그리고 그것이 주는 행복의 효과를 측정해 보니까 차이가 없더라. 소액을 도와줘도 행복감은 동일하게 오더라. 그러니까 내가 충분히 벌어서 충분히 도와야만 그게 내 행복에 도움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. 조금만 도와줘도 의외로 나에게 큰 행복으로 다가온다라는 점도 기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나 남을 돕고자 하는 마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형편이 허락하지 않을 때 지나치게 강제성을 띠는 그런 느낌이 있다면 굳이 일부러 하실 필요는 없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. 네, 제 말 자체가 좀 역설적이긴 하지만 적절하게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. 네, 오늘의 행복이었습니다.